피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토핑이 진짜 많아요. 제제야 반갑습니다. 제서로드입니다. 오늘 먹어볼 신메뉴는 피자헛의 이탈리안 살시챠 피자. 바로 먹어보러 가실까요? 렛츠 롤. 피자 가격은 삼만 오천구백 원이고 치즈 토핑을 하였습니다. 이 고기 부분이 이탈리안 정통 고기와 허브를 소스로 해서 만든 고기 같고요. 구독, 좋아요. 일단은 콜라부터 따르고 시작할게요. 펩시. 콜라 한입 하고 피자 먹어볼게요. 아, 비주얼은 이렇게 생겼어요. 맛있짱. 고기가 단짠단짠의 맛이에요. 브로콜리도 있네요. 끝부분에 고구마 크러스트가 있는데 진짜 달달해요. 피자 한 조각에 베이컨 두 조각, 살시차 고기 세 조각, 크런치 볼 한 세 조각 정도 있어요. 되게 토핑이 많아요. 이 프렌치 크림볼이 상당히 고소하고 상당히 맛있는 것 같아요. 약간 빵 느낌이에요. 조금 느끼하니까 피클을 먹어볼게요. 역시 느끼할 때는 치킨에는 치킨무가 있다면 피자에는 이렇게 피클이 있네요. 먹어볼게요. 전형적인 불고기 소스가 많네요. 그렇다면 핫소스도 한번 뿌려 먹어봐야죠. 핫소스를 바로 먹어볼게요. 역시 핫소스가 느끼한 맛을 잡아줘서 더 맛있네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고구마 크러스트가 있어서 따로 주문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토핑이 많아서 그런지 배불러요. 피자에 있는 살시차 고기가 되게 부드러워요. 되게 부드러워서 입에서 사르륵 녹는다 해야 되나? 치즈 추가는 진짜 잘한 것 같아요. 맛있어. 마지막 한 조각 먹어보고 마무리 지어볼게요. 배불러서 저녁도 안 먹어도 되겠네. 마지막에 또 핫소스를 뿌려서 톡톡톡.
네, 이렇게 피자헛의 이탈리안 살시챠 피자를 먹어봤습니다. 먹어보니까 나름 토핑이 전체적으로 많아서 개인적으로 만족스러웠어요. 한 다섯 조각, 여섯 조각 정도 먹은 것 같은데 배불러가지고 더 못 먹겠더라고요. 다음에도 기회가 된다면 먹어볼 것 같긴 한데 맛있는 메뉴가 하도 많으니까 좀 기억에 잊혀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 네, 오늘 이렇게 신메뉴 영상 유익하게 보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무료니까 꼭 눌러주세요. 그럼 들어가주세요. 제발.